둔당이도 할 수 있다! 해봐! 우리 둔당이도 할 수 있다! 응? 에이, 그냥 이대로 하자. 보이겠지? 보이겠지 뭐. 자, 부등식이 이렇게 있어, 그치?
예.
그러면은 이거를 경계가 일인 건 알고 있잖아, 그치?
그쵸.
그럼 경계를 그냥 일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식을 따로 세우라는 얘기야. 그 말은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가 붙지. 일보다 작으니까. 그럼 플러스, 그치? 마이너스가 붙고 넘어와서 다시 플러스 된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있지.
했는데.
여기까지는 했어, 니도. 그래, 알아봤어.
예.
근데 어?
모르는데.
야, 이 똥당아, 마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지.
예? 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쵸.
똥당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 똥당이 어떻게 할 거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됐겠지.
네. 플러스 이. 예.
이렇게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이렇게 됐겠지.
예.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했지.
네.
그치?
음.
그러면은 여기서 그대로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음, 사 넘어야, 아니, 사 넘어야 돼.
사 넣으면 되잖아.
네.
그치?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야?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그러면 사 더하기 사.
팔.
그래. 이래 돼야지. 그치? <laughs> 우리 귀여운 뚱당이. 뚱당 뚱당 뚱당이 너무 귀여워서 우리 뚱당이 우리 뚱당이 경 선을 넘으면 안 돼.
각 잡아야 되는구나.
알았지?
네.
어, 우리 뚱당이 선 안 넘을 거야. 그치?
네.
자, <laughs> 여기는 선이 어디야?
제요?
어.
오? 삼? 아유,
뚱당아, 절대값 있는 거가 영이 되는 게 선이라고. 이 선 넘지 말라니까. 이 선을 아예 선을 모르네.
알았어.
선을 그냥. 어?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이 뚱당아? 십오. 그러면은 뭐가 돼? 삼, 오, 십오. 그치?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부터 삼인데 선 넘지 말랬지. 응? 선 넘지 말라.
음흠.
이렇게 끝이야, 여기서.
음흠.
알았죠? 마이너스 일에서 축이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긋자.
네.
다음에 여기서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지.
에.
똥당아. 그럼 오, 이십 해갖고 마이너스 삼에서 오인데 선 넘지 말랬지.
삼. 삼. 에.
영에서부터 오까지.
삼까지. 오까지.
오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잖아.
K.
어?
네.
똥당아.
네.
우리 똥당이 잘하자.
여기서 여기를 빼고 빼기 일을 해주지.
일.
그러면 정수 개수 아홉 개 이렇게 나오잖아, 똥당아.
아홉 개. 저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그치? 우리 똥당이. 자, 다음 절대값 나온 거는 무조건 이렇게 해석을 해. 알았지?
네.
자, 그럼 우리 똥당이 똥당. 얘는 경계가 어디야? 선이 어디야?
루트 이.
아이고야.
루트, 풀마 루트 이 아니에요?
그래, 뿔마 루트 이. 여기야 루트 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지. 그럼 요 밖에 있으면은 여기서는 그대로 함수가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음수.
이렇게 올라가지. 딱 요 안에서는
쭉 가지 않아요?
뒤집어야지.
뒤집어야 된다고?
여기서는 양이야, 음이야?
양이죠. 아, 잠깐만.
넣어봐.
영이죠.
여기 넣어봐. 안 왜?
음이죠, 음.
음이지. 그러니까 뭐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가 그려진다는 뜻이야. 알았지, 뚱당아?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얘가 뭐야?
사보다 크다.
사보다 크다잖아. 그럼 사가 되는 위치는 여기지. 얘 함수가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이였지.
네.
얘가 사가 되는 위치가 어디야? 육이지.
음, 네.
그럼 몇이야? 루트 육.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대칭되니까.
네.
그치? 크다 있으니까 x가 어떻게 타?
루트 육보다 작다, 크다.
루트 육보다 크다. 작다가 아니고 루트 육보다.
아, 예.
어이, 뚱당아?
네.
선 넘지 말라고. 어? 루트 육보다 크다 했잖아.
네네네네네.
어?